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Hoy se enfrentan.
오늘 경기는 마요르카 대 마드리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마요르카 대 마드리드, 앞으로 찔러줍니다. 카세미로, 스루 패스. 자, 역습인데요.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찬스. 찬스가 옵니다. 공을 따라갑니다. 아, 위험한데요. 헤더!
아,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골킥을 커트합니다. 크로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아, 실수인가요? 클레망 그르니에 왔어요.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한번 이어봤습니다.
밀고 들어가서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
마드리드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빠집니다. 벤제마 벗겨냅니다. 몸을 던지는 수비. 마요르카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나초, 모드리치 뒷공간을 노립니다.
더 빠르게 들어가야 했어요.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볼 놓칩니다. 토니 크로스, 벤제마 역습입니다. 공간으로 패스, 슈팅, 골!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온사이드 판정입니다. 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온사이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안쪽으로 띄우고 머리에 맞췄어요. 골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마요르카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벤제마, 모드리치, 로드리고 바타글리아, 아마스티에디우, 찍어 찾은 공, 높은 볼로 뒷공간 노렸는데 아, 아쉽네요. 카세미루, 루카 모드리치, 뒷공간으로 패스가 연결됩니다.
어!
과연 벤제마, 아, 찬스입니다. 슈팅! 골! 얼마 남지 않은 시간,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
슈팅! 아, 이걸 막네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에덴 아자르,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길게 연결하는 패스. 끊었습니다. 모드리치 오른쪽 측면으로 공간으로 패스.
좋은 볼.
아자르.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Se ha encontrado unas llaves de coche con un llavero en forma de bota de fútbol. Se ruega a su propietario que se ponga en contacto con algún empleado del estadio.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루카 모드리치, 벤제마, 스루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슈팅!
아!
앞으로 찔러줍니다. 올라가죠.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토니 크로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흐름을 조절합니다. 로드리고 바타글리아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토니 크로스. 자, 역습 기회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잘 들어갔어요. 스루 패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슛! 골키퍼의 선방! 세컨 볼 찬스. 아하, 살짝 벗어나는군요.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setenta y un mil quinientos cincuenta espectadores.
왼쪽 측면으로. 아, 찬스입니다.
찔러주는데요.
벤제마! 골포스트 강타! 단숨에 전방으로 가는 패스. 자, 역습인데요. 받을 수 있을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카르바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열렸습니다.
슛! 쿠르투아 선방! 카르바할 길게 보냅니다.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을 노립니다.
볼 잘 들어갑니다.
모드리치. 루카 모드리치. 이건 반칙인데요. 세트피스 기회. 직접 슈팅은 좀 어려울까요? 코너킥입니다. 전방으로 보냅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나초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에덴 아자르.
클레망 그르니에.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벤제마 키퍼와 일 대일 상황입니다. 슈팅!
아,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들어갔으면 경기를 풀어나가기가 한결 편해졌을 텐데요. 아쉽게도 득점에 실패합니다.
루카 모드리치. 크로스. 에덴 아자르. 스루 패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좋은 볼이에요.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루카 모드리치. 자, 오른쪽 봤어요. 토니 크로스. 루카 모드리치. 카르바할.
오, 좋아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다비드 알라바. 카세미로. 스루 패스합니다. 낮은 크로스. 살짝 길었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